유나 안녕.
안녕.
오늘은 거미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거미는 어떻게 나눠져 있죠, 몸이? 혹시 알고 있나요?
네.
곤충이죠, 거미는.
네.
그럼 어떻게 나눠져 있죠?
얼굴, 배, 그 다음 모르겠어요.
<laughs> 곤충은 머리, 가슴, 배로 이루어져 있어요.
<laughs>
그리고 거미는 특이하게 뭐가 나오죠?
거미줄.
거미줄이 나와요. 거미줄이 어디서 나오는지 아나요?
아니요?
엉덩이에 실샘에서 나와요. 엉덩이 있죠? 거미, 엉덩이.
네.
엉덩이에서 이렇게 실샘에서 거미줄이 이렇게 나온대요. 그러면 거미줄로 뭘 하죠? 거미는?
먹이를 잡아먹어요.
아, 이렇게 거미줄을 쳐서 이렇게 딱 걸리게 먹이도 잡아먹고,
거기서 놀기도 하고.
아, 뛰어놀기도 하고, 미끄럼틀도 타고, 또 뭐 있죠?
<laughs>
거미줄로 뭘 짓죠?
집?
맞아요. 친구들도 봤죠? 이렇게 어디 숲이나 어디 가면 이렇게 거미줄을 쳐놨죠? 거미줄을 집이에요, 거기에. 거기에 먹이도 걸리고, 거기서 놀기도 하고, 거기서 이렇게 있나 봐요, 거미는. 유나가 아는 어떤 만화 캐릭터에서도 거미줄 넣는 캐릭터가 있죠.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은 여기가 엉덩이인가 봐요.
<laughs>
여기 실샘에서 이렇게 막 나오나 봐요, 거미줄이.
여기서.
막 쭉쭉쭉 이렇게 나오죠. 거미 이렇게 따라했죠?
이렇게.
그죠? 아, 이렇게요? 아, 이렇게? 아, 스파이더맨 이렇게 해서 거미줄 나요?
<laughs> 여기서.
<laughs> 아, 여기서 거미예요. 거미는 머리, 가슴, 배로 이루어졌고, 엉덩이 어디요?
심샘.
실샘. 실샘에서 거미줄이 나온대요. 오늘은 뭐에 대해서 알아봤나요?
거미.
거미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허당문 선생.
쭉쭉쭉쭉쭉쭉!